회라는 음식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수도권에서 적은 금액으로 이를 배불리 먹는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할 곳에선 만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양질의 숙성회를 배불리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어떤 곳이냐고요? 이곳은 전통시장 안에 숨어있고 블로그 리뷰도 거의 없는데 사람들이 줄 서서 구매하기도 하는 숙성회 전문점이라고 합니다. 서울에 숨어있는 가성비 좋은 숙성회 전문점, 그곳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용산구 용문시장 내부에 위치한 금자네 회포장이라는 횟집이에요. 이곳은 앞서 소개한 그대로 전통시장 내부에 위치해 있으며 얼핏 보면 그냥 여느 동네에 하나씩 있는 횟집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정말 동네 주민들이 부럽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력적인 포인트를 지닌 곳입니다. 특히 매력적인 건 일반 횟집에서 잘 다루지 않는 횟감용 청어, 전갱이를 저렴한 가격에 판매한다는 거예요. 청어, 전갱이, 고등어는 보통 선어로 유통되며 이 중에서 선도가 좋은 걸 횟감으로 취급하는 편입니다. 이런 횟감들은 원물의 가격이 저렴하지만 손질, 숙성 등의 이유로 손이 많이 가서 일반 횟집에서 만나기 어렵고 일식집에선 이런 손질 등의 과정에 의해서 인건비가 들어가 생각보다 가성비 있게 즐기기 어려웠죠. 그런데 이곳은 청어와 전갱이를 횟감으로 판매하고 손질도 어느 정도 해주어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신기한 게 손질한 횟감을 쇼케이스 냉장고에 넣고 이를 100g 단위로 판매하더라고요. 청어의 경우 내장과 머리가 붙어있는 원물로 무게를 측정하는 게 아닌 간단하게 손질된 청어를 100g당 3,000원에 팔기 때문에 인당 10,000원 이하의 가격으로 청어회를 양껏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그런데 청어라는 생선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요. 예를 들면 선도가 좋지 않으면 쉽게 비린내가 난다든지 혹은 장가시가 너무 많다든지 이런 점 때문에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었다면 제가 소개하지 않았겠죠. 미리 말씀드리자면 청어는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았고 장가시가 있긴 했지만 어느 정도 손질되어 불편함은 크게 없었습니다. 아무튼 약 16,000원에 청어회를 양껏 사고 쇼케이스에 있는 다른 횟감은 어떤 게 있을까 구경하는데 자연산 광어, 민어, 문어 등이 있었습니다. 구성을 보니까 자연산 횟감과 큰 횟감 위주로 다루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은 순살 기준 100g당 평균 9,000원에서 만원꼴로 1인분이 200g 정도라고 봤을 때 인당 20,000원 정도라서 이날 있던 다른 횟감들의 가격이 엄청 메리트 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양질의 횟감을 손질 후 숙성해서 순살로 팔고 요즘 횟감의 시세가 많이 올라서 충분히 이해되는 가격이었고요. 아마 시세가 안정되고 횟감이 많이 나는 시기에 방문한다면 청어만큼이나 좋은 가격의 회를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록 다른 횟감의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었지만 숙성회라고 하니까 그 맛이 궁금해서 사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100g당 만원에 파는 자연산 광어와 7,000원에 파는 숭어를 200g씩 요청해서 30,000원이 조금 넘는 금액에 구매해서 왔습니다. 이곳은 회를 주문할 때 최소 200g씩은 주문해야 한다고 해서 다음과 같이 주문했는데 통필렛에서 200g을 정확히 떼어내는 게 쉽지 않아 정확히 400g이 당기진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만큼 가격을 덜 받아서 상관은 없지만 이날 제가 구매한 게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따라서 집에 가서 순살 무게를 측정해보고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집에 가지고 왔고요. 회는 접시 아래에 아이스팩이 있어서 시원한 상태로 잘 유지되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포장 전문 횟집이다 보니까 이런 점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 외에는 와사비와 초생강, 초장, 간장이 들어있었고 와사비는 가루 와사비가 아닌 조미생 와사비였습니다. 그럼 세팅도 마쳤으니 회를 하나씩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청어회. 손질된 청어 3마리 정도를 담았는데 그 양이 상당합니다. 제가 순살 무게만 재보니까 약 400g 정도 되더라고요. 이걸 약 16,000원에 구매했으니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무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회를 두툼하게 썰어달라고 부탁드렸는데요. 이런 경우 장가시가 조금 더 느껴질 수는 있지만 두툼하게 썰었을 때의 식감도 매력적이라 다음과 같이 요청했습니다. 보면 칼집도 살짝 나있는데 과연 장가시가 많이 느껴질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역시 청어는 사랑입니다. 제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비린내는 전혀 없고 장가시의 식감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손질할 때 뼈를 잘 제거한 걸로 보였고요. 그리고 식감은 쫄깃한 듯 하지만 막상 씹으면 부드럽게 씹히는데 그 과정에서 은근한 고소함과 담백함이 퍼지고 함께 곁들인 간장, 와사비와 만나 올라오는 단맛까지 입에 착 감겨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장가시의 식감이 먹는 데 있어 불편한 수준은 아니었지만 이런 장가시마저도 걱정된다면 저처럼 두툼하게 써는 것 말고 얇게 써는 걸 요청하시면 아마 더 편하게 드시지 않을까 싶네요. 저렴하고 맛도 좋은 이 청어는 간장에 찍어 먹어도 좋고 초고추장과 다진 마늘을 넣어 회무침으로 먹어도 좋지만 뭔가 간편하면서도 맛있게 먹을 방법이 없을까 찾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고민하던 중 집에 오는 길에 사온 이거에 청어를 얹어서 먹어봤는데 이야, 이 조합은 꼭 추천드려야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바로 김밥에 청어를 얹어 먹는 거죠. 이렇게만 들으면 뭐가 그렇게 특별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용문시장 부근에서 사온 김밥이 약간 특별했습니다. 김밥에 들어가는 재료 중 하나인 시금치가 참깨로 범벅이 되어 있어 참깨의 캐릭터가 유독 두드러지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참깨의 맛이 청어와 만나니까 마치 일본식 참깨 소스에 버무린 청어회가 연상되어 단순 김밥에 회를 얹어 먹는 것 그 이상의 조화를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우연히 들른 김밥집이 이런 매력을 담고 있어 놀랬어요. 금자네 회포장에서 청어회를 구매한다면 꼭 김밥도 함께 구매해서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청어회와 함께 구매한 숙성회를 먹어볼까 합니다. 지금 이게 그 숙성회고요. 무게를 재보니까 순살 약 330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날 두 종류를 포장했는데 그중 첫 번째는 자연산 7kg급 광어입니다. 요즘 양식 광어의 가격이 비싼 편이라 자연산은 저렴할까 했지만 이날 자연산 광어는 숙성 필렛이 100g당 만원이고 양식은 9,000원이더라고요. 게다가 양식은 지느러미가 통통했지만 자연산은 지느러미도 양식보다 빈약했습니다. 그럼에도 약간 더 특별한 걸 리뷰하고 싶어서 다음과 같이 자연산을 구매했어요. 제가 받은 건 꼬리살 부분으로 보이는데 과연 그 맛은 어떨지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았습니다.
역시 꼬리살이다 보니까 약간 질긴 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숙성이 되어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그 속에 묻어있는 감칠맛이 간장과 만나 강한 단맛으로 올라와 이 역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광어 특유의 산뜻함이 있는데 이런 산뜻함은 지느러미살을 먹을 때 유독 강조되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광어 지느러미살을 먹으면 강한 기름짐에 무겁게만 느껴지는데 자연산 광어 지느러미는 기름짐이 충분히 느껴지면서도 훨씬 산뜻하고 가볍게 다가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자연산 광어의 가장 큰 매력은 지느러미살이라고 보았습니다. 이날 먹은 지느러미살도 그런 특징이 있어 매력적이었지만 꼬리살 부근이고 큰 개체여서인지 살짝 질긴 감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꼬리살이라서 이런 식감이 두드러졌을 뿐 다른 부위를 받게 된다면 보다 자연산 광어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걸로 보이기에 여러분이 방문한 날의 광어가 가격, 퀄리티 모두 괜찮다면 산란기인 봄이 되기 전에 한번 즐겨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먹을 건 숭어. 이 숭어는 필렛만 보았을 때 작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숭어 역시 겨울이 제철이라 그 맛이 기대되는데 얼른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숭어는 숙성이 정말 맛있게 되어 숭어가 지닌 아삭한 식감이 있으면서도 탱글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 감칠맛도 은근히 올라와 숙성회로서 그 맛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숭어 특유의 냄새가 약간 있더라고요. 흙내는 아니고 그와 별개로 다른 내음이 있는데 이게 회를 먹는 데 있어 불편하진 않았지만 분명 신경 쓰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았습니다. 자연산이라는 게 컨디션의 차이가 커서 항상 최고의 맛을 내는 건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충분히 매력이 있기에 자연산 횟감에 도전해보고 싶다면 그날그날 라인업을 보고 괜찮다고 판단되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포장 전문 숙성횟집인 금자네 회포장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이곳에 대한 한 줄 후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청어회를 가성비 좋게 먹고 싶다면 바로 여기입니다. 대본을 쓰고 있는 지금이 1월 21일 금요일로 제가 이날 오전에 투표를 하나 올렸는데요. 투표의 내용은 청어회를 좋아하세요로 이번 영상에서 주로 다루는 주제인 청어회를 여러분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보고자 올렸는데 다행히도 많은 분들이 청어회를 좋아하시고 파는 곳이 없어서 못 먹는다고 하는 글이 많아 기분 좋게 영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물론 청어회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꽤 있어서 그분들에게는 이런 스타일의 포장 전문 횟집이 있구나 정도로 알아두셔도 좋지 않을까 싶었고요. 이곳은 시장에 위치한 작은 횟집으로 하루에 취급할 수 있는 청어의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따라서 청어를 성공적으로 구매하고 싶다면 이른 시간에 방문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청어만큼 가성비와 맛이 좋은 전갱이도 취급하신다고 하니 방문하셨을 때 둘러보고 좋은 가격의 횟감이 있다면 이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날은 저렴하게 맛있는 청어를 양껏 먹을 수 있어 좋았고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